수육 고기. 와우. 이제 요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펴야 돼, 불. 토치가 좋아서 불은 금방 붙을 것 같아요. 이거 김치찌개용, 이거 수육 등갈비 한번 해 먹어보라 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등갈비는 오늘 진짜 한번 맛있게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만 잘 끓이면 성공적으로 잘 될 거예요. 저 조만간 여기서 보물 찾을 거예요. 보물. 그 금속탐지기 주문했어요. 금속탐지기. 잘했죠. 저 보물도 찾고 금들도 찾고 다 찾아볼 거예요. 아, 오늘 고기 진짜 크다. 근데 저번에 수육 한번 했었는데 그 고기는 진짜 너무 딱딱했는데 제발 오늘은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삶을 때 팁을 알려드릴게요. 맨 처음 끓는 물에 더 끓여주면 돼요. 팔팔 끓여주면 돼요. 그냥 계속 끓이면 돼요.
이 뭔 개소리야!
어? 덕선이 기절했다. 아, 미안. 덕선아 미안해. 아, 미안해. 덕선아 미안해. 때리지마, 때리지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무 깜짝 놀랐는데? 양파는 이거 양파 먼저 여기다가 두 개 정도 넣고, 대파 대파 대파도 넣고, 그 다음 마늘. 마늘은 바로 찍어서 넣기만 하면 돼요. 된장 된장 한 한 스푼 정도. 이거 후추 꽉 잡아서 한 줌, 참이슬 한 반병, 미향 미향도 한 바퀴, 그리고 쌍화차, 쌍화 쌍화 쌍화차, 쌍화탕, 쌍화. 오, 진하게 나온다. 그 다음 월계수잎. 더러운 거 아니에요. 오, 오늘 진짜 맛있겠다. 물은 진짜 거의 다 끓이고 있어요. 아, 등갈비는 반은 수육할 거고 반은 김치찌개에 넣어 먹을 거예요. 서비스 좋은데 등갈비 수육 한번 해 먹어보래요. 진짜 맛있대요. 그래서 한번 해, 반은 해 먹고 반은 김치찌개에 넣어 먹을 거예요. 오, 고기 진짜 커. 고기. 와, 고기 진짜 커. 고기 넣고 잡내 날아갈 동안만 뚜껑 좀 열어놨다가, 아, 고기 아까 수육고기는 이만 원. 이게 순천에 오면 도축장이라고 있어요. 순환 유통. 그래서 거기서 저거 이만 원짜리 사는데 이 등갈비랑 이거 고기, 김치찌개용 고기 서비스로 줬어요. 양 진짜 많아요. 오, 진짜 팔팔 끓고 있어. 팔팔. 지금 김치찌개 끓일게요. 먼저 재료 손질부터 해야 되니까 재료 손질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이 끝! 저는 먼저 여기다 물을 담을 거예요. 물을. 이것은 이제 엄마가 직접 주신 묵은지. 오, 냄새. 아, 이거 진짜 한번 먹여주고 싶다, 진짜 김치를. 이 완전 묵은지거든. 냄새부터 진짜 달라요. 남달라요. 아, 이걸 누가 한번 먹여주고 싶은데. 이제 이 정도만 넣고 팔팔 끓이면 돼요. 헤이! 그냥 진짜 간단해. 이렇게 끓이고 고기도 그냥 넣어요. 이 상태로 푹 끓이다가 이제 김치, 김치 자르고 야채 넣고 한 번만 더 끓이면 끝. 이제 중간 점검, 이제 수육 한번 봐볼게요. 수육. 오, 잘 끓여지고 있어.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넣어주고 재료 양파랑 대파, 고추, 김치 국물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진짜 맛이 이제 훌륭해집니다. 와, 오늘 진짜 고기 파티다. 어, 완전 좋아. 간장은 한 한 스푼 반? 설탕. 어? 설탕도 한 한 스푼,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한 스푼. 됐어. 김치찌개는 끝. 간단하죠? 이게 진정한 김치찌개 아니겠습니까? 한번 잘라볼게요. 잘라보고 익었으면 먹고 안 익었으면 좀 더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커. 약간 덜 익었어요. 약간 덜. 좀 더 삶아보고 수육 안되면 등갈비가 있으니까 등갈비를 맛있게 먹거나 김치찌개도 있으니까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요. 제 밥입니다. 고기 한번 빼볼게요. 아, 제발 성공적으로. 와, 고기 진짜 잘 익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아. 음.
안 먹어봤는데?
음. 오늘은 완전 고기 파티예요. 등갈비. 아.
오, 맛있겠다. 오늘 비주얼 등갈비 수육 한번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김치에다 싸서 먹으면 고기가 좋아. 완전 부드러워요. 봐봐요, 벌써 뼈가 없어. 아, 살이 없어. 음. 제가 원래 진짜 비계를 좋아하거든요. 와우! 음. 음. 수육고기 여섯 조각 남았으니까 희동이랑 덕선이 줄게요. 다 나만 따라온다. 기다려, 기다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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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가만있어. 기다려. 기다리면 주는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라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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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먹어. 애들도 오늘 맛있게 애들도 잘 먹었고 저도 잘 먹었습니다.
덕순아, 아빠가 사랑해. 덕순아, 덕순아, 아빠가 사랑해. 덕순아, 아빠가 사랑해.
덕순이 완전 애기일 때. 이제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내일도 한 두 시 막 전후에 킬 거예요 아마. 오늘 수육 먹방도 잘 먹었고 내일 뵙겠습니다. 여기 봐. 인사. 오케이. 감사합니다.